앞서 저희들은 간음한 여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본문은 주제가 달라집니다. 예수님의 7가지 자기 선언이 나옵니다. 혹시 기억나세요? 7가지 선언 중 첫 번째가 요한복음 6장 35절에 나왔죠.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첫 번째 자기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두 번째 자기 선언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오늘 전체 본문에서요, 가장 중요한 핵심 구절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직역을 하면요, 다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가 되어집니다. 자, 그렇다면요, 그들에게 다시 가르치신 건데 그들은 누굴까요? 유대인들일까요? 바리새인들일까요? 서기관들일까요? 아니면 간음한 여인들일까요? 순서상으로 보면 간음한 여인, 이 사건이 이후에 있었기 때문에 이 간음한 여인에게 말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본문은요, 요한복음 7장 39절로 연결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니까 본문도요, 간음한 사건 그 다음으로 보면 본문이 해석이 안 되고요, 초막절 안에서 나는 빛이다라는 이 말씀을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초막절을 보았는데요, 6장에서 만나의 사건, 그리고 7장 반석에서 샘물 나온 사건, 그리고 오늘 8장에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 모두 광야 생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고 인도하셨음을 기념하면서 세 가지 의식을 행하는 것이 이 초막절입니다. 첫 번째 그 의식은요, 그 나무를 엮어서 텐트를 만들어서 그 일주일 동안 그 안에 생활하는 거죠. 이때 주님께서 만나의 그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제단에 물을 붓는 의식이었습니다. 반석에서 샘물 나는 사건이죠. 이 상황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일어서셔서 외쳐서 말씀하셨죠. 뭐라고요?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가 여기까지 보았거든요. 세 번째 초막절의 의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 성전 안에 여인의 뜰이 있습니다. 그 안에요, 일주일 내도록요, 등불을 밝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빛을 밝혔던 의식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사건입니다.
성전의 여인들에는요, 아주 크다란 그 기둥 4개에 큰 불을 밝힙니다. 그리고 7일 동안요, 거의 밤을 새워서 새벽녘까지 횃불 아래에서 그들이 찬양을 하면서 예배합니다. 이렇게요. 시편 27편 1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이렇게 일주일 동안요, 그들은 찬양하면서 밤을 새웁니다. 여인의 뜰의 그 불이 얼마나 밝았냐면요, 예루살렘 그 큰 그 도성 전체를 밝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은 그 불빛 아래에서요, 뜨개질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밝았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8일째죠. 온 이스라엘을 비추었던 그 빛이 꺼집니다. 초막절에 그 환하게 비추었던 그 빛, 온 이스라엘 땅을 비췄던 그 빛, 그 빛은요, 일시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밝았지만 그 빛은요, 사라지는 빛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그 상황 속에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셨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나는 세상의 빛으로 왔다, 이 말씀은요, 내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광야에서 너희를 인도한 바로 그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빛은요, 성경에서 생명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12절 하반절에 보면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생명의 빛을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창세기 1장 3절과 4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이 빛은요, 태양빛이 아닙니다. 태양과 달은 언제 비춰지게 되죠? 넷째 날에 비춰지게 되어집니다. 이 빛은요, 생명을 소성케 하는 하나님의 빛 그 자체, 빛 되심을 말하는 것이 이 빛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나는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창조의 그 빛, 생명의 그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나는 빛이다 라고 세상 가운데 사람들 앞에 외치셨던 것은 죄로 인해서 세상이 어둠으로 변해 있다라는 것. 그리고 사람들이 죄로 인해서 어둠으로 덮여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질서가 창조되기 이전에 어떠했습니까? 창세기 1장 2절을 보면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그 다음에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빛 되신 그 주님을 믿으면요, 창조 때처럼 생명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창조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될 것이다 라는 이 놀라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지금 초막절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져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그 여인의 뜰에 그 모든 빛이 꺼졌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 참된 빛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죠. 자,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13절 이하에서 보면요, 여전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믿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3절을 보면요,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 어떤 증거도 없는 거짓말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들이 예수님 말씀이 거짓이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근거가 뭡니까? 율법의 그 근거를 들고 있는데요. 민수기 35장 30절과 신명기 17장 6절에 있는 두 사람 이상의 그 증인이 있어야 법정에서 유효한 증거로 받아졌기 때문에 너는 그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무효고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요, 이제 14절에서 18절까지 왜 예수님의 증언이 참 증언인지를 말씀합니다. 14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요한복음이 특별히 참 어려운 게 뭐냐면 마태, 마가, 누가 이 공관복음은 사건 위주로 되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번 주에 보았던 것처럼 간음한 여인, 딱 이 내용이 정리가 되어지기 때문에 이해도 쉽고 빨리 와닿습니다. 근데 요한복음은요, 이 모든 공간 사건에 있었던 이 내용들을 신학적으로, 교리적으로 풀어놨기 때문에 상당히 좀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 속에서, 이 말씀 속에서 참되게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그대로 드러나는데요. 14절을 한마디로 딱 얘기하면 뭐가 되냐면, 예수님은 당신의 기원과 사명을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요, 내가 창조의 순간에도 있었고 구약의 모든 그 역사 속에도 있었고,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십자가의 그 사명의 길로 내가 간다라고 그 모든 것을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계속 강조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명하신 뜻대로만 행하기 때문에 내 증언은 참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요 15절을 보면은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씀은요 7장 24절 말씀과 병행을 이루는데요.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이 말씀은 주님께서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한다. 이것은요 심판하는 권리 자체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공의롭지 못한 판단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 딱 그렇게 판단하는 이들이 누구입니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요 16절에 예수님께서 그 판단이 항상 옳으신 이유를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요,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 증언은 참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내가 행하는 모든 그 뜻은 옳다라는 거예요. 이번 주에 제가 새벽 기도 때 그 본회퍼 목사님의 신앙은 신 없이 신 앞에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신 없이 신 앞에. 자요, 신 없이라는 이 앞에 나오는 이 신은요, 종교, 우상, 나의 뜻, 내가 만든 하나님, 내가 뜻하는 신앙, 이런 것들을 신 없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뒤에 신 앞에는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 그 자체, 하나님 뜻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회퍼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신앙생활이 무엇이라는 겁니까? 내가 만들어낸 종교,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 내가 만들어낸 신앙이 아니라요. 즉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뜻 안에 사는 것, 그 자체가 신앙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 앞에, 신 없이 신 앞에 이 삶을 사셨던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판단은 옳은 것이지요. 자, 그러면서요 17절, 18절을 보면요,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을 때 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유대인이 율법의 그 근거에서 그 법적인 효력이 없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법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 증언자는 누구입니까? 내가 나를 증언한다. 내가 증인이라는 겁니다. 또 한 사람의 증인이 나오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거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증거를 충족한다라고 말합니다. 사실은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앞에서 보았는데요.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요 세례요한, 예수님께서 행한 역사들, 그뿐만 아니라 구약의 그 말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아버지의 그 증언만을 강조하시는 것이죠. 자, 이런 설명을 예수님께 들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 말씀을 깨닫고 순복하고 말씀 앞에 자복하고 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요, 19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이걸 실감나게 한마디로 딱 얘기할 수 있거든요. 네 아버지 뭐 하시노? 맞습니까? 네 아버지 뭐 하시노? 친구에 나왔던 거 제가 좀 잘 되진 않는데 딱 그 말입니다. 네 아버지 뭐 하시노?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요. 하여튼 뭐 감사합니다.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지금 이렇게 비꼬는 겁니다. 막말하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면 내 아버지 요셉이 죽었는데 무슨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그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데리고 와봐라. 지금 이 말하고 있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요, 그들이 예수님 자신을 모르기 때문에 너희가 아버지를 모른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우리 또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모르면요, 절대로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신구약의 주제가 뭡니까? 예수님입니다. 율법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요, 예수님을 모르면 율법을 모르는 거고요, 예수님을 모르면 아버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것이죠. 자, 그리고요, 이렇게 말씀이 딱 끝나면 좋은데 20절에 조금 의아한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사도 요한은요, 예수님이 가르치신 그곳을 구체적인 장소를 언급합니다. 헌금 앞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그 헌금하면요, 이렇게 꽃병처럼 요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렇게 <laughs> 꽃병처럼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청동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동전을 딱 떨어뜨리면요, 땡그랑 소리가 저절로 납니다. 맑은 소리가 납니다. 그 당시에 헌금을 넣을 때요, 얼마를 하는지 다 알 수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장소에서 일어났던 사건이 어디냐면 마가복음 12장 41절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의 그 악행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면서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을 칭찬하신 곳이 어디냐면 오늘 본문의 이 장소입니다. 주님께서는요, 이 여인의 금액까지도 밝히셨습니다. 두 렙돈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 두 렙돈은 남자가 하루에 버는 한 데나리온의 64분의 1입니다. 얼마나 작은 돈입니까? 그리고요, 성전뜰은요, 많은 사람이 오고 가는 곳입니다. 자, 그곳에요, 한 과부가 두 렙돈을 동전을 떨어뜨렸습니다. 땡그랑 소리가 났겠죠. 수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았습니다. 이 여인은 어쩌면은요, 굉장히 부끄러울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에 비해 부자들은요, 서기관들과 율법사들과 제사장들은요, 돈을 가득 넣었을 것입니다. 그 소리가 아주 컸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리를 사람들이 들으면서 자신을 바라보는 것들을 그들은 즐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모든 사람보다 이 과부가 많이 넣었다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예수님은요, 물질이 아니라 과부의 삶이 담겨져 있는 이 렙돈을 귀하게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헌금의 중요성을 가볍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요, 헌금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삶의 헌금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동일한 장소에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14절을 보면요, 내 증언이 참되니, 참된 삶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참된 삶의 기준을요, 16절에 보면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참된 삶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주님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삶, 그것이 참된 삶이라는 것을 가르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어려운 것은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면 예수님에게처럼 세상 사람들이 틀렸다라고 어리석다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과부의 두 렙돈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고요, 비웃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은요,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은 성공, 물질, 인맥, 관계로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요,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인정하고 믿으려면요, 자신의 신앙이 거짓이라는 것을 밝혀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힘, 권력, 기득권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들은 그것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뜻 안에 주님을 따라 사는 삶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요, 수많은 세상의 핍박과 조롱에도 사람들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소리에 연연하지 않으시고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따랐습니다. 저희들도 주님처럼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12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따르다라는 이 단어는요, 군인들이 지휘관을 따르는 것, 그리고요, 노예가 주인의 뒤를 따르는 경우에 사용되는 단어가 이 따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인 복종, 순종을 뜻하는 단어가 이 단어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요, 자신의 마음에 들면 따르고 자신의 마음에 안 들면 안 따르고, 그렇게 예수님을 따를 수 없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주님을 따르면요, 틀림없이 우리를 향하여 너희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데 도대체 그 증거가 뭐냐라고 우리를 향해 물을 것입니다.
14절 중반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여러분, 세상이 우리들 가운데 우리의 신앙과 믿음에 대해서 그 증거를 대라라고 얘기할 때요, 우리는요, 이 말씀대로 내가 어디로서부터 왔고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를 열매를 통해서 분명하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예수님을 영접하면요, 빛의 자녀가 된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요, 엄청난 말씀입니다. 주님이 빛이신데요, 그 주님을 믿으면 우리 또 그 빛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그 생명과 회복을 놓는 사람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요, 우리는 주님을 따를 뿐만 아니라 주님처럼 살아냄으로 빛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빛의 자녀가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은 가장 높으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분은 나귀 새끼를 타셨다는 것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그분은 가장 좋은 것을 타실 수 있었습니다. 가장 완전한 것을 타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자신을 위해 타지도 않으셨고요, 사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러 가시지만 자기를 위해 생각하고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으십니다. 나의 십자가를 통해 주어질 생명과 사랑을 보면서 나귀 새끼를 타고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이 마음이 저희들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이웃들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실제 그 한 가지 한 가지를 삶에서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삶을 우리가 정말로 살아내야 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삶을 정말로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이렇게 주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증거를 드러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습니까? 주님을 따르는 이 빛의 삶을 사십시오. 20절을 보면요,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여인의 뜰에 예수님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잡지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보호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고 조롱해도요, 아버지의 뜻 안에서 세상은 돌아간다라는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 있는 우리는요, 주님의 빛입니다. 어둠은 빛을 이기지 못합니다. 주님의 빛을 따라가면서 우리 또한요, 세상의 빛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낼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